안녕하세요. 정춘진입니다. 오늘은 남대문시장 삼익패션타운 칠 층에 있는 마라나타에 왔습니다. 네, 이곳에 오늘 와봤더니 유명 브랜드 제품을 한정 세일 판매를 하고 계셔요. 그러니까 영상 천천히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이것도 원피스가 엄청 멋스럽네요.
네, 불망 원피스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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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전체적으로 세일 중입니다.
아, 지금 세일 들어갔어요?
네.
그럼 그게 지금 얼마예요?
어, 팔만 오천 원짜리가 세일해서 육만 오천 원입니다.
예, 예, 예. 어, 그래요? 어, 사이즈는 뭐 팔십팔까지 있고요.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 있습니다. 네.
네, 컬러 요거 한 가지고요.
네, 칼라는 한 칼라.
네. 어, 어, 요것도 너무 멋스러운데요.
네, 요거는 목수인데요.
네. 예, 이거는 목수 원피스고요.
네, 음, 육십육에서 구십구까지 있습니다.
예, 요것도 사이즈는요. 아, 구구까지 있고요.
네.
이거는 가격이요.
가격이, 에, 팔만 오천 원 하던 거 이것도 육만 오천 원 세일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육만 오천 원 세일하고요.
네.
이거는 원피스가, 이거는 인견인가 봐요.
어, 이거는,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이건 인견이고요.
인견인데, 예, 천연 인견이라 하죠.
네. 아, 천연 인견이고요.
예, 예. 네.
예, 그러면 품귀 인견이에요?
풍기죠.
예, 품귀 인견이고요.
풍기고. 네.
컬러는 이거 한 가지고요.
칼라는, 네, 지금 현재 두 칼라입니다.
어, 두 가지예요.
네, 네.
그 검정하고 또 어떤 거 있어요?
검정하고 민트 칼라.
아, 민트 칼라 이게 같은 거예요?
네, 네, 네. 네, 두 칼라고요.
네, 네. 이거는 사이즈는요?
사이즈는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 있습니다.
팔십팔까지요.
네.
가격은 얼마예요?
가격은 십사만 오천 원짜리가 십이만 오천 원 되어 세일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세일해서 십이만 오천 원요.
네.
네, 어, 이건 또 천연마네요.
네, 이거는 천연 만두고요.
예, 예. 어, 멋스러워요.
네. 네, 아주 무늬도 스트라이프도 이쁘게 들어갔고요.
예. 그러게요. 네, 네.
또 사이즈는, 네, 이것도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 있습니다.
이거는 사이즈도 넉넉해 보이는데요. 아, 팔십팔까지 있고요.
네.
어, 이건 컬러 이거 한 가지예요?
네, 이거는 칼라가 한 칼라입니다.
예. 아, 한 가지 컬러고요.
네.
사이즈 구구까지 되는 거예요?
팔십팔까지.
팔십팔까지요?
네네.
예, 가격은요?
가격은 십칠만 오천 원짜리가 세일해서 십이만 오천 원입니다.
십칠만 오천 원이, 예. 어, 십이만 오천 원요.
네.
네. 이런 거는 물세탁 가능한 거예요?
이거는 이제 손 세탁 할 수 있어요.
아, 손세, 예, 예, 울세제로 그냥 손빨래 하면 되고요.
예, 예. 네네네.
네. 예, 그리고, 어, 이것도 너무 멋스러워.
네.
이것도 뭐 인견이에요?
네. 요게 인견인데 이것도 천연 저 염색한, 예, 인견입니다.
어, 예. 아, 천연 염색 인견이에요? 예.
좀, 아, 다른 인견보다 얘는 좀 특이한, 어, 염색도 그렇고 가공도 특수 가공을 한, 음, 옷입니다.
예. 아, 그래요? 네, 예. 네, 네. 이거는 사이즈는요?
사이즈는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 있어요.
팔십팔까지 있고요.
네, 가격은 예, 십칠만 오천 원 하던 거 이것도 세일해서 십이만 오천 원입니다.
가격은요? 예. 십이만 오천 원요.
네.
컬러 이거 한 가지고요.
칼라는 한 칼라입니다.
네.
네.
아, 이것도 너무 멋스럽네요.
이거는, 이, 이거는 한정 판매예요.
네. 아, 한정 판매예요.
예.
어머, 여기 잠자리 날개 같아요.
네, 이거. 네네.
네.
요거는 이제 실폰인데, 예, 사이즈 맞는 분한테는 십칠만 원 팔던 옷이 구만 오천 원.
네네. 네. 네. 어, 구만 오천 원요.
이거는 이제 사이즈 맞는 분한테는, 네.
아, 사이즈가 얼마까지라고요?
이거는, 어, 육육칠칠팔팔이 있는데, 네.
아, 팔십팔까지요? 네, 네,
그리고 큰 치수, 에, 주문하신 분은 요거는 해드릴 수 있어.
네.
구구는 해드릴 수 있었네.
아, 사이즈 맞춤, 아, 사이즈 맞춤이 가능하다고요?
네네. 네네.
네. 어, 요것도 티셔츠가 엄청 시원해 보이네요.
요거는 명품 칼라의 명품 옷으로 나왔거든요.
네. 네.
음, 구만 오천 원 하던 것이 저희가 이제 세일해서 오만 오천 원에 이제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아, 세일해서 오만 오천 원요. 사이즈는요?
사이즈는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 있습니다.
네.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 있고요. 어, 이것도 또 천연못이네요.
네. 에,
예, 어, 고급스러워요. 예.
깨끼 바느질에, 네.
아, 깨끼 바느질이라는 거는 한복 바느질처럼 꼼꼼하게 잘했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네네네. 네. 어, 그 다음에, 예, 원단도, 예, 다 우리 국산으로, 예, 나와 있는 모시입니다.
예. 예. 네네. 어, 팔도 너무 이쁘다.
네. 그리고 염색 과정도 천연 염색을 해서 나온 옷이거든요.
예. 네네. 아, 천연염색이고요. 아, 그건 사이즈는 얼마까지 입을까요?
네. 사이즈는 육십육에서 이것도 팔십팔까지는 입을 수 있습니다.
팔십팔까지요? 예, 가격은요?
네네. 가격은 이십삼만 오천 원짜리가 저희가 세일을 해서 십구만 오천 원입니다.
네. 십구만 오천 원요?
네.
네. 어, 그 옆에 것도 천연 못이네요.
네, 이것도, 예, 천연 모시.
어, 고급스러워요. 예, 그것도, 예.
네, 이것도, 어, 요거, 아, 요거는, 음, 요것도 이제 인견인데요.
이거 뭐 조끼예요? 뭐예요? 조끼로, 아니, 이거 조끼랑 세트라는 건가요?
쪽 세트가 아니고 따로따로인데요.
예. 아, 따로따로예요?
예, 예. 근데 저희가 이제, 어, 디자인, 이렇게. 이 세트는 아닌데, 저희가 이제 인견이고요.
아, 아, 안에 요거 티셔츠 인견이고요. 어, 인견이고, 요거 끝에 거는 못이고요.
네. 요거는 이제 못입니다.
예, 예.
네. 옷이 좀 특이하고, 칼라도, 예, 천연 염색은 하나하나 염색을 하는 겁니다.
그거는, 예, 예. 네. 아, 그래요.
네.
요거 못이 가격은, 조끼 가격은 얼마예요?
조끼 가격은 십팔만 오천 원 팔던 것이 세일해서 십오만 오천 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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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는 바바리 코트식이네요.
네, 맞습니다.
예.
바바리 코트식이고요.
예, 예.
아, 소재도 괜찮습니다.
어, 고급스러워요.
네, 네.
예.
음, 명품 옷으로 만들어 나온 옷인데요.
예. 아, 그래요?
저희가 특별히, 예, 세일을 합니다.
네. 아, 이거는, 네네.
이십이만 원 팔던 옷이 지금 십이만 원에 완판하고 있습니다.
네. 우와.
네.
예. 와, 특가 세일이네, 완전요.
네, 네. 네.
네.
어, 이것도 풍기 천연 인견이네요.
네, 천연인견에 예, 자가도 하고 인견하고 같이 짠 건데요.
어, 인견인데, 예. 네. 네네.
이 옷도 저희가 특별 세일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십삼만 오천 원 팔던 거, 네, 구만 오천 원 세일합니다.
얼마예요? 네네. 구만 오천 원요? 사이즈는 이것도,
사이즈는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만 있어요.
네, 팔십팔까지요?
네.
네. 아, 사실 이것도 풍기 인견이네요.
네, 풍기 인견인데요.
네네. 예.
사이즈가 큰 치수만 있어서 저희가, 네, 요 두 가지인데,
아, 컬러는 지금 두 가지 컬러고요. 근데 다른 거네요, 모양이?
네, 모양이 좀 특이하죠?
어, 디자인 다른 거, 하나는 티셔츠고 하나는 남방 스타일이고요.
네, 맞아요.
예, 예. 이게 큰 사이즈만 있다고요?
예, 이 큰 치수만 있어서, 네, 맞습니다.
어, 그럼 한정 특가네요, 지금? 얼마씩이에요?
십이만 오천 원 하던 거, 예, 한정 판매로 팔만 오천 원
네네. 네. 팔만 오천 원요? 네, 이거 두 개 다 똑같이 팔만 오천 원요?
두 가지. 네네, 맞습니다.
네. 아, 그것도 망사라 이것도, 예, 시원해 보이고 이쁘네요.
네, 이,
그것도 앞에 다 오픈되는 거네요.
네, 오픈되고요.
예, 소매 것도 이쁘고요. 그건 사이즈 얼마까지 있어요?
네, 이거 사이즈가 이거는 육십육부터 구십구까지 있고요.
구구까지 있고요.
예, 컬러는 한 컬러고요.
컬러는 그거 한 가지고요. 예, 예.
어, 가격은 십이만 오천 원 하던 거 세일해서 육만 오천 원인데 요거는 메이커 옷으로 나온 것입니다.
가격은요? 네네. 네. 아, 그래요?
네.
예, 메이커 제품이고요.
음, 네.
예, 어, 이거는 롱, 롱으로 돼 있어 갖고, 예, 롱 자켓이네요.
네, 롱자켓인데, 예, 이 옷도 텐셀로 만든 옷인데요.
예, 아, 그것도 너무 멋스럽다. 예. 아, 텐셀 원단이고요.
네, 뒷모습도, 어, 예.
예, 뒷모습은 그냥 민자예요? 아, 고추름 살짝 잡혀 있네요.
네, 주름이 살짝 있고요.
어, 이쁘다.
칼라 자체가, 네, 시원해 보이고요.
예, 네. 그것도 사이즈 넉넉해 보이는데, 사이즈는요?
네, 사이즈는, 예, 예, 큰 칠십칠에서 구십구까지만 있습니다.
예. 구구까지 있고요.
네, 가격은 구만 오천 원 하던 거 지금 특가로 사만 오천 원입니다.
가격은요? 네. 어, 사만 오천 원요?
네,
네. 그것도 사장님 앞에 다 오픈되는 거네요.
네, 오픈되고요.
네, 카라가 있어서 또 고급지고요.
네,
예, 그런 거는 사이즈는 얼마까지 있어요?
요거는 사이즈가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 있고요.
팔십팔까지 있고요.
네, 가격은 오만 오천 원 하던 것이 삼만 오천 원, 네, 특, 예, 특별 한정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격은요? 어, 삼만 오천 원요? 와, 득템의 기회네. 네.
지지미 소재인데, 예, 요것도 시원한 원단으로 특수 가공을 해서 아주 원단도 구김 없고 시원합니다.
네. 네네. 아, 그래요? 예. 네. 어, 소매 것도 이쁘네요.
네, 네.
네, 그건 컬러가 뭐뭐 있어요?
칼라가 이거는 흰색하고, 네, 이 칼라하고 두 칼라입니다.
네. 아, 두 가지 컬러요.
네, 네.
사이즈는요?
사이즈는 육십육부터 구십구까지 있고요.
구구까지 있고요.
네.
가격은요?
가격은 지금 칠만 팔천 원 팔던 거 지금 오만 원에 세일 중이고요.
네. 어, 오만 원이에요? 네.
네.
어, 그거는 블라우스인데 사장님 또 예쁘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하늘하늘 그냥 여성스럽네.
네.
예, 그것도 사이즈는 얼마까지 될까요?
사이즈는 육십육부터 구십구까지 있고요.
네.
음, 텐셀 원단으로 만든 옷인데요.
예, 예. 네.
네, 구김도 없고 시원하고, 예, 이것도 가격은 구만 오천 원 하던 거 지금 칠만 오천 원, 예, 한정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아, 칠만 오천 원 지금. 예, 예, 예. 아, 와, 이거는 뭐 풍기인견이에요, 뭐예요?
네, 이게 이제 풍기 천연 인견인데요.
예, 풍기인견이고요. 네, 예. 염색도 천연이에요?
네, 천연 염색하고, 네, 저희가 특별히 이거는 저희가 이제, 어, 특별히 세일 중입니다.
어, 아우, 예, 좋아 보여요. 예, 네, 네,
네, 육만 오천 원 하던 거 세일을 했던 거 다시 세일해서 사만 오천 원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오, 그래요? 어, 그래요?
네, 사이즈는 육십육에서 구십구까지 있습니다.
사이즈는요? 구구까지 있고요.
네네.
뒷모습 한번 보여주세요.
네.
뒷모습은 그냥 깔끔하네요.
네, 천연 염색을 해서요.
네, 네. 그것도 깔끔하네요.
네.
예, 어, 디자인이 예뻐요.
네.
예, 그거는 지금 사이즈는요?
사이즈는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 있고요.
예, 예.
네, 디자인도 이쁩니다.
예. 어, 디자인 진짜 예쁘네요.
네.
네, 이거는 컬러는 이거 한 가지예요?
컬러는 지금 두 컬러인데요.
네, 어떤 색?
초록 컬러하고 두 컬러입니다.
아, 초록하고 두 가지예요.
네.
예, 가격은요?
가격은 저희가 일 차로 한번 세일을 했습니다.
네.
팔만 오천 원 팔던 거, 예, 지금 이 차로 해서 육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육만 원요?
네.
네. 티셔츠가 하늘하늘.
이것은 인견.
어머, 이거 인견인가 봐요.
네, 인견인데, 네, 그렇죠.
어, 만져보니까 인견인데 그냥 봤을 때 모르겠는데. 예, 네, 이뻐요.
이쁘죠? 네, 특수 가공하고 염색을 해가지고 좀 옷 자체가, 네, 포인트도 있고 이쁩니다.
예. 어, 여기 단추도 이렇게 있네. 네. 요거는 지금 사이즈는요?
사이즈는 육십육에서 구십구까지 있고요.
예, 구구까지 있고요.
네.
컬러는 이거 한 가지고요.
칼라는, 네, 한 칼라입니다.
예, 한 가지고요. 가격은요?
가격은 칠만 오천 원 판매하던 것이 오만 오천 원, 네, 한정입니다.
네. 어, 지금 오만 오천 원요. 예. 아, 그것도 너무 이쁘네요.
네, 이것도, 네, 음,
어, 목 부분에도 이뻐요. 예, 목 부분에도 이쁘고 하늘하늘. 어, 여기가 이중이에요?
네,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중으로 돼 있고요.
네.
예, 뒷모습은요?
저 뒷모습은 그냥, 예, 시-, 네, 깔끔하게 심플하고, 네.
뒷모습 깔끔하고, 어, 요 팔도 이쁘네요. 소매 끝에 진주가 하나 있네요.
이 원단도 소재는 텐셀 원단으로 만든 원단인데요.
예, 예, 예. 아, 텐셀 원단이에요? 네.
저희가 한정으로 삼만 오천 원 세일했던 게 다시 세일해서 이만 오천 원.
네. 예. 어머나, 이만 오천 원이에요?
네네네.
우와, 너무 괜찮다. 예. 어, 요것도 풍기인견이네요.
네, 풍기 인견입니다.
어, 멋스럽다.
네.
어, 소매 끝에가 이쁘게 돼 있어요.
네, 뭐, 디자인도 이쁘고요.
예, 예, 예.
특히 예, 염색하는 거 보면 새롭게 염색을 했거든요.
네네. 아, 그래요? 예.
네.
그거는 사이즈는 얼마까지 있어요?
사이즈는 육십육부터 구십구까지 있고요.
구구까지 있고요.
네.
가격은요?
가격은 이것도 저희가 특별히 예, 두 번 세일을 하는데 칠만 오천 원 세일을 했던 것이 다시 세일해서 오만 오천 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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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사장님 멋스럽네요, 티셔츠가.
어, 네.
예.
이것도 특수 염색을 한 건데요.
예, 예.
면 지짐이에요.
아, 지짐이에요?
네.
요거는 뒤에가 살짝 더 긴가 봐요, 디자인이.
네.
예.
뒤쪽이 살짝 있고요.
아, 여기 트임도 있고요.
네.
어, 이뻐요.
네.
네.
이것도 사이즈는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 있고요.
그것도 사이즈는요? 팔십팔까지 있고요.
네.
가격은요?
가격은 사만 오천 원이 세일해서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우와. 어, 그것도 이쁘네요.
네.
예, 블라우스 하늘하늘 이뻐요.
이것도 이쁘죠? 네.
예, 여기 지금 어머 앞에 단추, 저기 단추가 진주예요.
단추 있고요.
소매 끝에도 있네요.
네. 네. 소매 끝에 있고요.
예, 소매 끝에도 있고요.
염색을 아주 예쁘게 했습니다.
예. 예, 그러게요.
예, 메이커 옷으로 이게 나온 옷인데요.
네네.
저희가 한정으로 예, 삼만 오천 원 판던 것이 다시 세일해서 이만 오천 원 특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이만 오천 원이요? 예. 이건 사장님 지금 조끼네요.
네, 조끼식이고요.
어, 풍기인견 조끼네요.
풍기, 예, 조끼에
예, 조끼가 이렇게 멋스럽게 나왔고요.
네, 천연 인견이고요.
예, 예. 그러게요.
네, 칼라가 두 칼라입니다.
지금 컬러가 이거 두 가지예요? 어, 두 가지 붉은색이 살짝 돌고요.
네, 이것도 이쁘죠? 네,
예, 지금 이거 사이즈는 얼마까지 맞을까요?
사이즈는 육십육에서 구십구까지 있고요.
구구까지 맞고요. 가격은요?
가격은 십이만 오천 원 하던 거 세일해서 팔만 오천 원 한정입니다.
네네. 네. 어, 팔만 오천 원요. 한정 판매. 네. 어, 사장님 이거는 메이커 제품인가 봐요.
네, 메이커 옷으로 만든 옷인데요.
어, 이쁘다. 예, 예. 네.
에, 워싱 한 마고요.
마네요, 이게. 예, 예.
염색도 천연 염색을 한 옷입니다.
네, 이거는 사이즈는요?
사이즈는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고요.
네.
예, 가격은 십칠만 오천 원 하던 거 세일해서 십삼만 오천 원.
가격은 얼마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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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거 체크 단방도 이쁘네요.
네, 이것도 예, 세일하는데 에, 칠만 오천 원 팔던 게 지금 육만 삼천 원 세일을 하고 있고요.
예. 네, 이것도 세일이에요? 세일가 얼마예요? 예. 육만 삼천 원요? 예.
네, 사이즈는 예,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
이것도 사이즈는 팔십팔까지 맞고요.
네, 이, 이거는 저 만데요.
이것도, 이거 마예요? 네네.
예, 이거도 메이커 옷하고 동일하게 만든 옷인데요.
네.
예, 사이즈는 육십육에서 팔십팔이고요.
네.
네.
가격은요?
가격은 십오만 오천 원 하던, 음, 오, 것이 지금 세일해서 십만 오천 원.
네. 십만 오천 원요?
네.
네. 어, 이것도 천연마네요.
네.
네.
이것도 천연마에 천연 염색한 거고요.
네. 네, 그러게요.
자켓식으로 나왔고요.
네. 어, 호주머니도 이렇게 멋스럽네요.
네. 네. 네.
네, 요런 거는 사이즈는요?
사이즈가 이것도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 있고요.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 있고요.
네.
가격은요?
가격은 이 십오만 오천 원 하던 것이 십이만 원 한정입니다.
네. 십이만 원요? 네. 어, 요것도 이쁘다.
네.
어, 이뻐요.
요 칼라는 원단 소재는 텐셀 원단인데, 예, 특, 특별하게, 예, 염색을 했는데 옷 자체도 이쁘고, 네, 살짝, 예.
화사하네. 네. 네. 아, 텐셀이에요? 네. 네. 카라가 있어서 더 또 고급지네요. 네, 이런 거는 사이즈는요?
음, 사이즈가 저 육십육에서 구십구까지 있고요.
네, 가격은요?
음, 가격은, 예, 칠만 오천 원 하던 거 육만 원 세일하고 있습니다.
네. 육만 원요?
네.
네. 요거는 사장님 지금 천연염색이에요?
음. 천연 염색이고요.
네네.
네.
사이즈는요?
사이즈는, 음, 풀입니다.
프리 사이즈면은 얼마까지 맞을까요?
네. 음, 육십육, 뭐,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는 입죠.
팔십팔까지? 팔십팔까지? 네, 팔십팔까지 맞고요.
네.
가격은요?
가격은 십구만 오천 원 하던 것이 십오만 오천 원 세일하고 있습니다.
네. 네, 십오만 오천 원요?
네.
네. 어, 이거 원피스도 엄청 이쁘네요.
네, 원피스 이쁘죠?
네, 하늘하늘, 어, 옆에 여기 주름이 잡혀 있어요.
네, 주름 잡혀 있고요.
네, 네.
맵시가 있고요.
그거는 지금 컬러는 한 가지예요?
컬러는 한 컬러고요.
네, 사이즈는요?
사이즈는 지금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 있고요.
육십육에서 팔십팔, 어, 이 주름이 다 잡혀 있네요.
네.
네, 팔십팔까지 있고요. 가격은요?
십사만 팔던 거 구만 오천 원 세일입니다.
네, 구만 오천 원요. 세일해서 구만 오천 원.
네.
요것도, 이거는 뭐, 가디건이 위에, 예, 살짝 걸쳐놨네, 모시로.
모시, 천연 모시인데요.
어, 이건 세트는 아닌데 지금 코디 이렇게 해 놓으신 거죠?
네네네.
예, 그거는 지금 얼마예요?
이쁘게. 이거는 저희가 이제 십구만 오천 원 팔던 거 이것도 십사만 원에 세일하고 있습니다.
네. 십사만 원요?
네.
어, 소매 것도 이쁘네요. 네. 어, 이것도 엄청 시원해 보이네요.
네. 네.
이건 소재가 뭐예요?
뭐, 이것도 천연만데요.
아, 마예요?
네.
네. 어, 카라가 아주 앙증맞게 귀엽게 나와 있네요.
<laughs> 이쁘죠?
<laughs> 어, 너무 귀여워.
네. 앞에 포, 포인트도 있고, 네.
주머니도 귀엽고. 예, 그거는 지금 사이즈는요?
사이즈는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고요.
네.
어, 가격은 육만 구천 원 하던 거 세일해서 오만 오천 원입니다.
가격은요? 네. 오만 오천 원요?
네.
네.
어, 이것도 못인가요?
네, 요거는 모시 천연염색의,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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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제 좀 특이하게 디자인도 있고요.
어, 모시 원피스. 네. 네. 어, 어, 밑에가, 예, 특이하네요.
네, 네, 좀 뒷모습도 이쁜데 라인이 좀 있어가지고 옷 매치도 있고, 네네네.
예. 어, 여기 지퍼가 여기까지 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여기 모양도 아주 이쁘게 이렇게 많이 드러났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사이즈는요?
사이즈는 육십육에서 구십구까지 있고요.
구구까지요.
네네.
가격은요?
가격은 삼십이만 원짜리를 세일해서 이십, 이십오만 원 세일 중입니다.
네. 이십오만 원요?
네, 메이커 옷입니다.
네. 아, 네.